행복을 위하여 건배! 신랑 신부는 신랑 신부는 더블샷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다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이상태 친구.
신랑 아버님께서 감사의 인사를 한마디 하신다고 하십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예정에 없이 아무튼 이 토요일 바쁘신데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저희들과의 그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또 가까이서 저희들한테 와주셔서 축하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이 인연을 또 계속 소중하게 이어나가기를 어, 바라고, 우리 자식들이지만 또 잘 앞길을 잘 봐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전국적으로 힘든 시기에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무쪼록, 어, 찾아오신 일가 친지, 양가 일가 친지, 그 다음에 우리 아들 친구, 딸 친구 여러분, 그 다음에, 어, 우리 가족들, 어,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지금 이 두 사람, 우리 아들, 딸, 어, 잘 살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지도 편답해 주시고, 예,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마지막으로, 어, 먼 길 맞아 하다 하지 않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 우리 신랑 신부, 어, 가족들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신랑 김선희 군과 신부 이슬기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계속해서 양가 혼주께서 정성껏 마련한 식사를 편안한 분위기에서 천천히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가 테이블마다 하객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예정이니 테이블에서 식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 다들 많이 드셨습니까? 자, 하정진이가 촬영 편집. 자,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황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